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아키몬드가 부활하는 걸 보셨을 거고요. 부활이라고 할 수는 없고 소환인데, 소환하는 걸 다 보고 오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아키몬드의 말도 안 되는 마력, 그리고 달라란의 파괴, 달라란은 그렇게 멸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다시 쓰랄의 이야기로 넘어옵니다. 쓰랄은 아시다시피 전에 바다를 건너다가 마엘스트롬 근처, 혼돈의 소용돌이 근처에서 센진을 만나서 검은창 트롤과 합류했죠. 그 다음에 칼림도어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칼림도어가 어떤 땅인지 처음 보는 땅에 도착한 거예요. 만약에 오크가 자리를 옮겨서 불모의 땅 여기 칼림도어로 오지 않고 동부왕국에 남아있었다면 아마 언데드와 싸우게 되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기에 있는 로데론의 인간들과 계속해서 전투를 벌였었겠죠. 그러면은 인간과 오크는 더 쉽게 무너졌을 겁니다. 근데 예언자의 말을 듣고서 쓰랄은 칼림도어로 왔습니다.
War Chief, our ship sustained heavy damage when we passed through the raging maelstrom. It's unsalvageable.
I knew it. Can we confirm our location? Is this Kalimdor?
We traveled due west as you instructed. This should be it.
Very well. Has there been any sign of Grom Hellscream or the other ships?
No, War Chief. Not since we got separated.
Prepare to move out. If our comrades did make it here, we should be able to find them along the coast.
<clears throat> 네, 다시 쓰랄을 만났네요. 자, 이제 다른 선박들을 모아야 되는데 호드를 만나서, 자, 트롤 인간 사냥꾼을 드디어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Let's get on with it. Where you want me go?
트롤 인간 사냥꾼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된 이유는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검은창 트롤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이죠. 검은창 트롤의 샌디는 죽었지만 그의 아들인 볼진이 돌아와 있는 겁니다. 볼진이 이제 검은창 트롤로서 쓰랄과 함께 혈맹으로서 같이 목숨을 걸고 칼림도어로 온 거예요.
The spirits are restless.
그러니까 오크들 입장에서 이 칼림도어라는 땅은
For honor.
We should check these crates for Supplies.
진짜 이상한 땅입니다. 처음 보는 땅이고 정말 이상한 곳이에요.
Yeah.
왜냐면 오크들에게도 동부왕국이 익숙하지 칼림도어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처음에 칼림도어에 왔을 때 여기는 불모의 땅이잖아요.
Let's get on.
불모지입니다. 황량한 곳입니다. 불모의 땅이기 때문에 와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황량해요.
The spirits are restless.
네, 멀록들과의 대결이죠.
Let's get on with it.
와우에서의 멀록은 아주 약한 몹일 뿐이지만 워크래프트 스토리에서 멀록은 꽤 세력을 갖고 있는 위험한 상대들입니다.
This is one of our ships, War Chief. It must have been smashed against the rocks in the storm.
네, 폭풍 때문에 좌초된 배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쓰랄이 대단한 점이 있다면
The spirits are restless.
오크들이 여기에 도착했을 때, 불모의 땅에 도착했을 때, 여기는 물론 오크들은 농사를 싫어하죠. 오크는 기본적으로 농사를 싫어합니다.
Come.
그러니까 농사를 하는 건 오크 스타일이 아니에요.
I am the war chief.
천성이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게다가 얘네들은 피가 뚝뚝 흐르는 그런 고기를 좋아하죠.
Yeah.
천성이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익숙치 않아요.
For honor.
이런 무슨,
A great battle took place here. The clay is red with fresh blood.
네, 엄청난 전투의 흔적.
Is there nothing in this land but dust and carnage?
네, 사륙과 먼지 외엔 아무것도 없단 말인가? 그러니까 이 대륙으로 예언자의 말을 듣고 온 것도 대단한 거고, 아무것도 없는 이런 도시 속에서,
Yeah. Those hideous creatures have the bodies of horses.
네, 이런 엄청난 곳에서 호드를 이끌면서 호드들이 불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Loktar Ogar!
쓰랄을 따르면서 불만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다 이겨낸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말의 몸뚱아리를 갖고 있는 것들이 바로 켄타우로스입니다.
Let's get on with it.
켄타우로스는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었는데, 켄타우로스는
I am the war chief.
등장 과정이 있습니다. 제가 이게 두 번째 찍는 거라서 제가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켄타우로스는 어떤 종족이냐면
Lokrigar Nokan.
세나리우스라고 하는 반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세나리우스라는 반신이 있습니다.
I am
그 반신은 말로른의 자식이죠.
The spirits are restless.
말로른과 엘룬의 아들인데요.
Those pig creatures are unlike anything I've ever seen before.
네, 가시멧돼지를 처음 만나는 쓰랄의 감상입니다.
At least they're prettier than the humans.
돼지같이 생긴 괴물들. <laughs> 오크의 감상은 인간들보다는 봐줄만 하지 않느냐, 요런 건데요. 아무튼 가시멧돼지를 처음 만났고 켄타우로스를 처음 만났습니다. 근데 켄타우로스는 어떤 존재냐면 세나리우스의 아들이 많아요. 세나리우스는 자식이 많은데 그 아들 중에 하나가 제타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세나리우스의 아들. 그 아들이 대지의 정령 왕인
Let's get on with it.
테라제인의 딸 대지의 정령왕 테라제인의 딸 테라드레스와 뒤틀린 연애를 시작해요. 정말 잘못된 사랑이죠.
For honor.
그것은 정말 뒤틀린 사랑인데 그 뒤틀린 사랑을 시작합니다.
Dabu.
제타르가 그 테라드레스와 사랑을 시작해요. 공주 테라드레스와. 그래서 그 둘의 사랑의 결실로 아이들이 태어납니다.
Yes.
아가들이. 네, 굉장히 못생겼습니다. 공주 테라드레스는 엄청나게 못생겼어요. 마라우돈에 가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Dabu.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마라우돈에 있는 테라드레스를 처치하는 퀘스트가 있거든요. 근데 마라우돈에 지금 생존해 있는데, 근데 테라드레스와의 뒤틀린 사랑 끝에 나온 아이들이 바로 켄타우로스라고 하는 정말 <laughs> 뭐랄까요?
Dabu. Yes.
뭐라고 설명을 해야 돼? 괴물? 악에 물든 괴물. 악마들이 태어난 거예요. 켄타우로스는 악합니다. 태어나기를 악하게 태어나거든요. 그런 게 태어났어요.
Yes.
<laughs> 그게 바로 이제 그 뒤틀린 사랑의 결과입니다.
For honor.
Thanks for saving us, man. We should hurry. The pigmen say there were other ships nearby.
네, 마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 뭐 나오지 않던가?
None survive.
자, 불모의 땅에 왔는데 또 그로멜스크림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Dabu.
도대체 그로멜스크림은 어디로 갔을까요?
For honor. Yes.
그러니까 그로멜스크림도 굉장히 말썽 부리는 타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로멜스크림도 말썽 부리는 타입이다. 사고뭉치 요런 타입으로 보시면 됩니다.
For honor.
그러니까 말썽 저기 뭐 있을 줄 알고 간 거예요. 사고뭉치라고 볼 수 있겠는데,
For honor.
그거를 그대로 이어받은 사람이, 그런 어떤 사고뭉치를 그대로 이어받은 사람이 바로 그의 아들이죠.
Yes. For honor. Yes. The horsemen are slaughtering those bull creatures.
가로시 헬스크림입니다. 자, 저 말 같은 녀석들이 황소 같은 녀석들을 사육한다.
I led us here to escape senseless conflict. Now it seems we're surrounded.
네, 말 같은 녀석들이 바로 켄타우로스고요. 황소 같은 녀석들이 바로 타우렌입니다. 아직 종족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말 같은 녀석들이 황소 같은 녀석들을 사육한다고 쓰라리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Dabu. For honor.
그 다음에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사실상 켄타우로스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게임상에서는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지만 스토리상으로는 굉장히 큰 세력, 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게 켄타우로스입니다.
Yeah.
그래서 켄타우로스는 위험한 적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바인 블러드후프 같은 아주 위대한
Yes.
영웅조차 소설에서 보면은 켄타우로스와의 어떤 전투에서 상당한 위기를 겪었다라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Dabu. For honor.
가로시가 보낸 용사들 역시 켄타우로스를 우습게 봤다가 큰 병력상의 손해를 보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Dabu. For honor.
그만큼 이제 켄타우로스는 강력한 강력한 존재라는 거죠.
Throm-Ka, War Chief! We knew you'd find us.
Throm-Ka, warrior. I'm glad you're all safe. Were you part of Hellscream's group?
No, War Chief. We were separated in the storm.
네, 마찬가지 헬스크림을 찾고 있는, 헬스크림을 본 적이 있느냐라고 했는데
We only just arrived.
For honor.
헬스크림을 본 적이 없다고 하죠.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기는 불모의 땅, 그러니까 아직은 오그리마가 세워지기 전이기 때문에 그냥 불모의 땅, 아무것도 없는 불모의 땅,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For honor. Dabu.
네, 이쪽으로 가서 싸울 거고요.
Yeah.
치유의 수호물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자, 치유의 수호물로 체력 회복을 좀 하고요. 이 치유의 수호물이라는 요 녀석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는 주술사의 토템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치유헤일 토템이라는 토템인데요. 주술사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스킬이죠.
For honor.
공대 전체 생존기로서 아주 훌륭합니다.
Yes.
아, 와우 하고 싶네요. 제가 와우를 거진 1년 넘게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와우를 좀 하고 싶네요.
I am the warship.
아, 말을 똑바로 해야겠군요.
Dabu.
1년 넘게 raid를 안 하고 있다 보니까 raid를 하고 싶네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거죠. 레벨업이나 이런 거는 와우를 한다고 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The spirits are restless.
자, 켄타우로스가 대단한 병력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The horsemen look as if they're dressed for war.
그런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Yes.
그러니까 오크가 여기에 와서 자리를 잡는 것은 말 그대로 새로운 질서의 출현이에요.
Dabu.
오크가 호드를 이끌고 검은창 트롤을 이끌고 여기 칼림도어로 와서 자리를 잡는다는 거는 이제껏 없었던 새로운 질서의 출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오크라는 존재가 없었던 거죠, 칼림도어에.
Yes.
네, 여기 체력의 샘이 있었네요. 사실 이 체력의 샘은 나중에 보면은 이건 뭐 성스러운 우물 정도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는 구현이 되는데, 이거는 이 타우렌이라든지 켄타우로스 같은 부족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모의 땅이기 때문에 우물, 물을 얻는 것도 좀 중요한 그런 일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칼림도어는 비옥한 땅이 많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동부왕국은 비옥한 땅이 많아요.
For honor.
동부왕국은 비옥한 땅이 많고, 그래서 거기가 살만한 곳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오크들, 호드들이 있는 칼림도어는 비옥한 땅이 좀 제한되어 있죠.
Done.
그나마 좀 비옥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땅들은 각기 나이트 엘프라든지 다른 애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For honor. Done. For honor. Yes. For honor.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쭉쭉 가볼까요?
Done.
<clears throat> 그리고 스랄이라는 존재는
For honor.
스랄은 오크 중에서도 좀 독특하게 파란 눈동자를 갖고 있습니다.
Yeah.
파란 눈동자. 그래서 오크 캐릭터를 만들 때요.
Drumcar War Chief. Well met, warrior. Has there been any sign of... The horsemen are charging! Defend yourselves! Loktar! Loktar!
네. <clears throat> 록타를 외치고 있는데, 아무튼,
The spirits are restless.
Where you want me go? Where you want me do?
다 됐네요.
I am Cairn, chief of the Bloodhoof Tauren.
케렌 블러드후프를 만났네요. 네, 오크를 만난 케렌 블러드후프는 굉장히 신사적으로 초록색 피부를 가진
You greenskins fight with both savagery and valor.
I am intrigued.
당신들은 사나움과 용맹함을 타고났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I am Thrall, and these are my brethren, the orcs. We've come seeking the destiny promised to us.
네, 약속된 운명을 찾아서 이쪽으로 왔죠.
Huh. Seeking destiny? It will find you in time, young one.
네, 북쪽의 점쟁이의
However, there is an oracle far to the north which might be able to...
존재에 대해서 케렌 블러드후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또 관련 소설이 있습니다.
North? But there's an army of the horsemen marching north.
What?
그 소설을 보시면은 그 북쪽의 위치, 점쟁이가 있는 위치와 배경 설정에 대해서 알 수가
My village is in danger.
I must know more about this oracle.
있죠.
Follow them! Protect Cairn at all costs! Regard, Lokar.
For honor.
What you want me do?
자, 타우렌 마을까지 케렌 블러드후프를 따라가면 됩니다.
I am the war chief.
Who you want me
이 케렌 블러드후프는 하스스톤에서는 전설 카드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Lokrigar Nokan.
<clears throat> 6호짜리 전설 카드죠. 공격력 4에 방어력, 체력 6, 체력 5,
I am the war chief.
Who you want me
그 다음에 죽음의 메아리를 갖고 있는 그런 카드로 나오는데, 아까 드리던 말씀을 계속 드리자면, 쓰랄의 눈동자는
Let's get on with it.
What you want me do?
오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파란색 눈동자입니다. 이 파란색
I am.
What you want me do?
눈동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파란색 눈동자의 오크는 기본적으로 좀 그런 존재라고들 해요.
Lokrigar.
흔치 않은 존재라고들 해요. 그러니까 파란색 눈의 오크는 잘 태어나지 않고, 만약에 파란색 눈의 오크가 태어나면
We've arrived in time. The next wave is advancing.
예사롭지 않은 존재가 된다고들 합니다.
Let's get on.
그러니까 파란 눈의 오크는 보기도 쉽지 않고 본다고 한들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죠. 네, 영웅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파란 눈의 오크는. 그래서
Loknaras! Here they come again!
파란 눈의 오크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와우를 할 때 그러면 캐릭터를 만들 때 우리 오크 캐릭터 만들 수 있으니까 파란 눈의 오크로 만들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근데 파란 눈의 오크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Lokrigar Nokan.
정말 치사해요. 파란 눈은 스랄만 되는겨. 우리는 안 되는겨. 우리는 안 돼.
Spirits bless.
그래서 플레이어는 파란 눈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오크를 만들 때. 오직 쓰랄만이 파란 눈이죠.
What do you want?
그래서 종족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Lokrigar Nokan.
Ah, they've brought a champion with them this time.
네, 챔피언을 데리고 왔구나. 나름 자기들의 영웅을 데리고 온 거죠. 네, 타우렌들의 저 스킬은 와우에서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타우렌 치프튼이 사용하는 쇼크웨이브는 충격파란 이름으로 구현이 되어 있죠. 전사 스킬입니다. 자, 다 됐네요.
Your tribe is safe, old one.
Thanks to you, young war chief. But the centaur drove off all the game in this region, and I cannot allow my people to starve. Soon we must head north to the verdant grasslands of Mulgore.
네, 케렌 블러드후프는 원래 불모의 땅에서 살고 있었지만 멀고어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And you fear the marauders will overtake you.
거기에 이제 썬더블러프를 짓도록 할 겁니다.
Yes, the devil's speed cannot be matched upon the plain.
네, 쓰랄이 약간 도발을 했지만 케렌은 굉장히 어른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Well, if you tell us how to reach the oracle you spoke of, then my brethren and I will escort you on your march.
I am intrigued by you and your people.
네, 위대한 두 영웅의 첫 만남, 케렌 블러드우프와 스랄의 만남입니다.
You are more than welcome to join us.
둘은 거의 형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